예, 유퉁입니다. 아, 여기는 제주도고요. 어, 서귀포에서 넘어오는 제주시로 들어오는 초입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아, 우리 유퉁의 가소국밥, 아, 이름을 제가 가소국밥으로 지었습니다. 가, 가마솥, 소, 소고기, 국밥. 유퉁의 가소국밥은 아, 새로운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되는 아, 소고기 따로 국밥입니다. 예, 소고기 따로 국밥, 무하고 파하고 막 콩나물하고 마늘, 생강, 막 고춧가루 막 푹 잡아였고 막 푹 가마솥, 가마솥에 아, 백이십만 원의 재료비를 넣고 끓여서 아, 따로 먹는 따로 국밥입니다. 자, 여기 주차장 한번 봐보십시오. 바로 이 넓은 주차장이 아, 바로 제주 본가 유퉁의 가소 국밥, 가마솥 따로 국밥, 아, 가마솥 소고기 국밥. 아, 저기 보이는 용, 용호 지로, 로, 로지스가, 예, 여기가 일 층, 차가 하나, 둘, 셋, 세대되어 있는 바로 이곳이 아, 인테리어를 전부 다 뜯어 가지고 아, 자바라식으로 어, 문을 다 만들고 바깥에 데크, 아, 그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나머지 공간에 컨테이너를 가지고 제 미술관을 아, 또 설치할 수 있는, 아, 누님이 참 이거 얻는다고, 아, 정말 주차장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예, 한번 봐보십시오. 대단합니다. 예, 요즘은 주차장이 관건입니다. 예, 차 시원하게 되고 국밥 한 그릇 따뜻하게 먹고 바로 그렇습니다. 여기가 제주시 아, 노형동 노형로 백이십 다시 일 번지 유퉁의 아, 가소국밥, 가마솥 소고기 국밥 전문점 본가가 탄생될 곳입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카트!